엄마!
왜?
비최 몇이야?
비채 뭐?
비최면!
뭐?
비최면.
또 이 뭐 하는 거야? 이 뭐 하는 거야 또?
비최면 비빔면 최대 몇 개 먹냐고.
이밤중에 지금 라면 먹으려고? 그러면 그냥 비빔면 몇 개 끓이냐 그러면 되지.
나는 5개.
비채 몇이 뭐야? 이 세상 두세 사람 아무나 얘기해도 모르는데.
비빔면 원래 다 그래. 햄채면, 비채면, 피채면.
지랄을 떨면 자빠졌네. 아유, 나 네 개.
나는 <laughs> 이 밤중에 왜 먹냐면서 4개 끓여.
다들 불러.
5개. 이렇게 5개를 삶아주고 나머지 5개는 따로 한 번 더 끓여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 10개. 와, 5개밖에 안 되는데도 꽤 많네. 나머지 5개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소스를. 이야, 색깔 봐. 와, 진짜 많다 근데.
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.
와, 나 무슨 지금 손빨래 하는 것 같아. 손빨래. 하나, 둘, 셋. 와, 살치살, 치마살, 꽃갈비살, 비빔면 10개. 와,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사님! 여사님!
왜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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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진짜 양씨. 어찌 맨날 하는 거야? 한 거야?
10개, 10개.
야, 씨, 비빔면 그렇게 되니까 괜찮은데?
와, 이거 그냥 순식간일 것 같은데? 포인트는 이거를 같이 구워서 먹었거든?
응. 알았어, 빨리 봐.
삼겹살이 아니라 엄마, 아.
알았어.
<laughs>
아, 빨리 먹어 그냥.
아니, 부위를 알고 드셔야죠. 뭐 고기면 그냥 다 고기입니까?
알았어. 내가 맞출게. 내가 맞출게.
네.
부채살, 아 채끝살, 등심, 항정살.
아, 틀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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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춰 엄마.
아씨, 그냥 먹어 그냥.
내가 설명해 드릴게요. 살치살, 치마살, 꽃갈비살.
어. 등심 아니야? 아, 빨리 보자고.
꽃갈비살입니다. 아, 알았어요 여사님.
아우, 나 이거 불어.
자, 여사님 드셔보세요. 그렇게 많이?
아.
나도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,
너 혼자 다 먹고 다 씨. 무슨 씨, 한 젓갈이 무슨 끊어지지가 않아 도대체가.
벌써 지금 비빔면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고기를 한번 구워서 같이 먹어볼게요. 자, 엄마 갈비살 구워드릴게요. 고기랑 같이. 와, 이거를 내 것도 하나 더. 와. 야. 와.
음.
자, 나도. 이렇게 해서.
녹아.
아. 와, 대박. 엄마 삼겹살이랑 먹으면 안 돼.
그래, 진짜 맛있다.
와, 꽃갈비살이랑 먹으니까.
나는 말할 새가 없어. 바빠.
와. 와. 야. 와. 아. 살치살. 야. 진짜 맛있다.
아니 더러워 씨발. 너 이거 다 먹어 새끼야. 아 더러워 안 먹어.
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집어가지고. 아. 아직 이거 안 먹어봤지만 살치살이랑 꽃갈비살 중에서 비교했을 때는 일단 꽃갈비살이 최고야.
음. 음. 그러니까 응.
와, 그냥 녹아.
씹을 게 없어. 녹아.
이게 이렇게 터지더라고.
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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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
이게 이렇게 터지더라고. 이게 이렇게 터지더라고. 자, 엄청 크지?
어.
자, 이거를
다 들어가.
이거 내 입에 들어가면은 대박이다.
아니, 들어가겠어?
한 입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, 자.
미쳤나봐.
살치살도 맛있네요.
됐어.
내 거보다 조금만 줘도 한 입에 못 넣었어.
꺼 이제 이거는.
배부른가 봐, 옆에서.
아니야, 그게 아니고 네가 면만 5개 먹기로 했는데 고기까지 이렇게 2개 먹었잖아. 그러니까 말을 가라 그러지. 이 짱놈 새끼야.
옆에서. 엄마가 어떻게 먹어주세요 하면 그렇게 먹을게. 자.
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얘기를 할 거야. 근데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. <laughs> 내가 막 똥 얘기하고 막 이러면 <laughs> 성공하면 내가 뽀뽀해줄게.
어떤 더러운 얘기.
성공하면 내가 뽀뽀해줄게. 야, 이거 무슨 저기 쇠똥 같아. 여기 막 구더기 있는 것 같은데? 어머, 이거 지렁이 같아. 해충 같아. 야, 우리나라에도 행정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오.
화장실이 그렇게 냄새가, 암모니아 냄새가 그 안에서 있잖아. 숨을 이렇게 참고서 암모니아 수가 내가 생각 막 얼마나 나는지 화장실 있잖아. 콧물이 눈물이 다 나가지고 이제 도저히 있잖아. <laughs> 숨이 넘어가는데 있잖아. 내가 그 볼일을 보고 나와갖고는 화장실 나오는데 나 남들이 볼까봐 창피해갖고 암모니아 냄새가 있잖아. 눈 코를 있잖아.
입만 열리면 암모니아 냄새야 아주.
야, 너 암모니아 냄새 그 독한 거 맡아봤어? 막 눈, 코, 입이 막 냄새가 막 들어가는데 막 여기에 똥 냄새가 나가지고 똥이 여기 지렁이 같은 게 막 있는데 야, 여기에 막 내기 지렁이가 막 지렁이가 꼭 들어가네. <laughs>